자, 금일 강화 진행을 한번 해볼 텐데 일단 지금 백만 골드 모아놓은 상태거든요. 깔끔하게 강화와 그리고 품질 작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슛! 처음부터 장기백이야 진짜로? 아, 됐다. 오케이. 한 오십 퍼센트에 올라갔죠? 일단 하나 성공. 컷! 그만 올라가자. 할 수 있잖아. You can do it! 보여줘! 올라갈 수 있잖아. 머리 뚝배기 헤드샷! 그렇지. 오케이. 머리 컷! 바로 그 다음에 견갑부터 하겠습니다. 어깨. 야, 아직까지 넘어야 할 산들이 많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백만 골드 가지고 왔잖아. 이건 금방금방 올라가야 돼. 여기서 여기서 그렇지. 여기서 만족하면 안 돼. 그냥 아직까지 올라가야 할 산들이 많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 아, 쉽지 않습니다. 역시 태산입니다. 태산입니다. 높습니다. 우마이! 좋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십사까지 올라가 주면서 오케이. 견갑 믿어. 우리 우리 함께한 추억이 있잖아. 가자. 항상 일리아칸의 공격에 막아주고 어깨에 빗나가게 만들어주고 우리 추억 있잖아. 응, 어림없어. 응, 응, 안 돼. 금방 올라가야 돼. 금방 올라가야 돼. 장기백만 보지 말자. 오십 퍼센트 안쪽만 가주면 돼.
아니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십 퍼센트 안쪽에만. 그렇지, 우마이. 견갑 컷! 십 퍼센트는 그냥 우리 간단하게 한번 올라가 보는 건 혹시 어떨까? <laughs> 우리 십 퍼센트는 그냥 금방금방 올라가 주는 게 어떨까? 그렇지. 이게 맞는 거야. 이게 맞는 거지. 십 퍼센트잖아. 다음! 슛! 지금이야. 지금 아닌 듯. 됐다. 좆됐다. 왔다! 갔다. 아씨. 오 퍼센트의 기적 충분히 보여줄 수 있어. 바로 올라가. 아까비. 개같이 원트는 없네. 근데 사실 여기 아직 십오 올라가는 거라서 그렇게 빡세진 않을 거야. 어, 여기까진 괜찮아. 우마이 뭐야? 하, 맛있다. 십 퍼센트 원트. 쏘리. 어? 이거는 올라가야 돼. 이거는 장기백을 그렇게 올, 많이 필, 볼 필요가 없는 아이템이잖아. 그렇지. 아이, 까비. 잠깐만. 너 빨랐어. 왼쪽 보고 오른쪽 보고 왼쪽 보고 오른쪽 보고 지금. <laughs> 그쵸, 무기가 진빼 사실상. <gasps> 이게 맞지. 개같이 개같이 올라가자고. 그래, 이 흐름이야. 지금이야. Come on! 지금이다. 아이, 저 초치네 이 새끼 이거. 왔다! 갔다. 그렇지. 오케이. 컷! 요게 메인입니다. 이 새끼가 메인이에요.
오케이.
와, 소리부터 달라. 삼 점 육 퍼센트. 여러분들 삼 점 육 퍼센트면은 육 종 돌아서 카드 먹을 확률이 삼 퍼센트거든. 그거보다 조금 더 높아. 오케이? 그거보다 조금 더 높아거든요. 괜찮아. 할 수 있어. 충분히 가능해. 이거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 바로 지금. 이십 강 슛! 지금이야! 보여줘!
따봉!
할 수 있어. 제발. 한 번만 올라가주면 돼. 제발. 형님! 아, 씨발. 아, 개 같은 거. 아, 씨발. 드디어 올라갔다. 아, 아, 씨발. 칠십, 육십구 퍼센트? 와, 존나. 와, 육십구 퍼센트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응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그래도 육십구 퍼센트까지 갔으니까 나쁘진 않았다. 이야. 일육공사 지렸습니다. 기가 막히다. 어떤데? 깔끔하게 이제 핫칸까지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